네, 스타워즈의 또 다른 이야기인 로그원이 개봉했습니다. 상영관마다 긴 줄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한인사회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전용훈 기자입니다.
무리를 지은 말들이 지금이라도 사진 밖으로 뛰어나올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안개자욱한 금문교를 자동차들이 지나가는 장면도 마치 현장에 있는 듯 생생합니다. 남가주에서 활동하는 한인 사진작가들이 저마다 개성 있는 앵글로 담아낸 풍경들입니다.
36점 정도가 지금 출품이 되어 있고, 칼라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는 이 속에서 좀 안식을 찾고 좀 편안함을 찾아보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black and white과 또 칼라가 좀 reduce된 그런 사진들로.
사진에서 색상의 화려함을 덜어내고 내면과 본질을 나타내려는 신선한 시도가 돋보입니다.
Riches of the Land라는 대제목 하에 이제 저희들이 주제별로 매년 발표를 하는데, 올해의 주제는 serenity라는 좀 이렇게 안정되고 평온한 그런 것들을 이 색이 좀 reduce된 사진에서 한번.
They are requesting a call sign.
It's Rogue. Rogue One.
이번 주말부터는 스타워즈 시리즈 처음으로 주변의 이야기를 다룬 스핀오프 스타워즈 로그원이 관객을 찾아옵니다. 로그원은 스타워즈 첫 번째 영화보다 앞선 시대의 이야기로 벌써부터 흥행 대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
시체는 항상 나체로 여행 가방에 담겨 빈집에서 발견된다.
한류스타 하지원을 앞세운 영화 목숨 건 연애도 오늘 한국과 LA에서 동시 개봉합니다.
제가 연쇄살인범을 진짜로 잡으면 어떻게 돼요?
추리소설 작가가 직접 살인범을 잡으러 나서는 좌충우돌 코미디 영화입니다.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
범인이 네 안에 있는 빈집에 7일 안에 시체를 버릴 확률이 높아.